안녕하세요, 솜브라 장인 삐라입니다. 뭐 제 에임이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지만 오버워치를 즐기는 데 있어서 부족함은 없었습니다. 현 시즌 4370점, 72점 랭커 점수이기 때문에 뭐 조금은 믿으셔도 된다는 점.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된 계기는 오버워치를 정말 정말 잘하고 싶은데 막 에임이 안 따라줘가지고 아니면 기복이 심해가지고 뭐 고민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만들어 봤습니다. 뭐 저 역시도 손목이 안 좋아서 기복이 심하고, 그리고 예전에 저도 뭐 오버워치를 뭐 처음부터 잘했었겠습니까? 오버워치를 못했을 때는 유튜브에 있는 뭐 에임 좋아지는 법, 뭐 공략 뭐 등등을 검색해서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게임 외적인 것들. 애들 왜 계속 따라오냐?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60Hz를 저는 옛날에 썼었거든요. 1시즌 때 썼었는데 중간에 144Hz로 바꿨었습니다. 결과 이제 지금 티어로 따지면은 그때는 점수제였거든요. 그때 뭐 40점, 50점 이렇게 헤맸었는데 60점, 70점, 뭐 80점으로 올라갔어요. 그래서 그 바로 올라간 거죠. 네, 모니터를 바꾼다고 해서 뭐 무조건 에임이 폭발적으로 좋아진다, 그건 뭐 장담 못하겠어요. 근데 분명 도움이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오버워치를 정말로 잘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제 144Hz 모니터 구매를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벤큐나 큐닉스 많이들 쓰시죠. 근데 저는 이제 궁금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지금 240Hz 모니터를 쓰고 있습니다. 델에서 나온 건데, 네, 여튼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144Hz를 쓰는 거 많이 도움이 될 거다. 그 다음 마우스입니다. 마우스 어떤 거들 쓰세요 다들? 근데 마우스는 본인 손에 맞는 것을 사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마우스에 진짜 돈을 많이 투자했을 거예요. 남들 쓰는 거, 프로게이머 쓰는 거 이제 따라 산다고, 이거 좋아 보이네, 사야지. 근데 이게 생각보다 손에 안 맞고 그래서 또 다른 거 사고 막 이랬었어요. 그래서 본인 손에 맞는 걸 사야 된다. 그래야 에임이 좋아질 수 있다. 근데 하지만 적응이 무서운 게 자기 손에 안 맞더라도 억지로 막 오랫동안 쓰면 또 적응을 해요. 그래서 본인 손에 어떻게 사냐, 맞는 걸. 그래서 팁을 하나 드리고 싶어요. 마우스는 키보드 있죠, 키보드. 자기가 이 F1에서 F12까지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이걸 대강 한번 해보세요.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면은 F11에 맞는 마우스, 뭐 F12에 맞는 마우스, F10에 맞는 마우스, 그걸 한번 검색을 해봐서 사면 좋아요. 그리고 유명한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조이기어 아니면 로지텍, 스틸 시리즈 뭐 이런 거 많아요. 다른 것도 많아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직접 마우스 파는 곳에 가서 잡아보고 사는 게 제일 좋다는 거. 같은 경우에는 G 프로 무선을 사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마우스 패드.
이거는 조금 대충 하고 넘어갈게요. 아무래도 이게 전문가가 아니라서 네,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 에임에 있어서 마우스 패드도 중요합니다. 네, GSR, 뭐 G640, 퀵매스 뭐 등등이 제일 많이 쓰이는 마우스 패드인 것 같아요. 마우스 패드 종류에는 대강 이제 슬라이딩 패드 그리고 브레이킹 패드로 나눠져 있는데 말 그대로 이제 조금 미끄러지는 거, 슬라이딩 막 미끄러지는 거 있죠. 아니면은 에임을 조금 잡아주는 뻑뻑한 느낌인가 차이인 것 같아요. 초심자들은 브레이킹 패드, 즉 조금은 뻑뻑한 패드를 쓰는 것을 추천합니다. 저도 초창기에는 그걸 썼었어요. GSR이라고 조이기어에서 나온 건데 GSR 마우스 패드가 있습니다. 이건 브레이킹 패드예요. 그리고 이제 슬라이딩 패드는 조금 미끄럽거든요. 근데 적응이 되면은 이게 트래킹이 좋다고 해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것도 QCK 플러스라는 이제 슬라이딩 패드입니다. 이거는 이제 유명한 선수 있죠. 다프란 선수, 트래킹의 신이라고 불리는 그분이 QCK 플러스를 이거 쓰고 있어요. 여튼 마우스패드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간단하게 이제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마우스패드 차이도 있어요. 뭐 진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자세히는 아니지만은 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의자 높이입니다. 의자 높이. 의자 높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높이 조절이 되는 의자에 앉아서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도 예전에 나무 의자에서 앉아서 했었는데 고정이 돼 있다 보니까 높이가 좀 불편하면은 이게 아무래도 본인 건강에도 안 좋고 에임에도 안 좋아요. 이거를 조금씩 조절해 보면은 확실히 아, 이 자세가 제일 편하고 오래 앉아도 무리가 없다, 전부 다 이제 괜찮은 것 같다 하는 높이가 확실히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런 높이를 조금 찾았다 그러면 그 이후에는 의자 높이를 절대 바꾸시면 안 됩니다. 의자 높이를 이걸 조금이라도 바꾸면은 에임에 지장이 있어요. 아마 이거는 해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의자 높이를 자로 막 재가지고 했었어요. 의자 바꿀 때 있잖아요. 의자 높이가 바뀌면 안 되기 때문에, 마찬가지 의자 높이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아, 의자 높이도 게임하는데 영향을 주는구나 정도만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뭐 마우스 그립법은 이거는 취향 차이고 제가 또 <laughs> 마찬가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추천은 못 드리겠네요. 팜 그립, 그리고 클로 그립, 그리고 핑거 그립 등등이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정리를 잘 해놓은 페이지를 이제 링크 고정 댓글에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참고로 클로 그립을 씁니다. 그리고 뭐 마우스 선이 꼬인다면 여기 이제 선을 고정시켜서 일자로 만들어서 선을 안 꼬이게 만드는 거거든요. 저는 무선 마우스를 지금 쓰고 있기 때문에 필요가 없어요. 근데 예전에 제가 해본 바 이게 마우스 선이 꼬이거나 막 걸거치면은 에임에 진짜 상당히 영향을 많이 줬었어요. 막 짜증이 나요. 아마 이것도 오버워치를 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뭔가 자세하게 다룰 것까지는 없지만은 그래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제 게임 외적인 요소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감도를 쓰시나요? 저감도, 중감도, 고감도. 일단 저는 DPI 400에 11.95를 씁니다. 이 정도면 한 중감도에서 조금 느린 정도? 그래서 일단 본인의 스타일을 알아야 돼요. 기본적으로. 오버워치는 제가 항상 이제 강조를 하는데 그 시야 확보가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에임 지진이 심하지 않는 선에서 고감도를 추천드립니다. 어떤 말이냐 하면은 에임이 막 너무 느려요.
뭐 제가 바꿔볼게요. 뭐 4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이런 거는 막 정밀해. 사실 이 정도면 8 에임을 쓰는 거겠죠. 많이 안 움직인다면 엄청 정확하게 때려 넣을 수 있어요, 에임을. 근데 이 같은 경우에는 팔을 막 엄청나게 돌려도 시야 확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저기 앞에 있는 애한테는 좋지만은 뭐 뒤에 있다 아니면 위에 있다 이런 애들한테는 막 이게 안 돼요. 예. 그렇기에 시야 확보에 있어서는 이게 적응이 숙련자가 아니면은 불리합니다. 그래서 뭐 추천드리는 거는 중감도 정도가 되겠네요. 시야 확보가 되는 선에서 에임도 에임 지진이 그렇게 심하지 않는 선. eDPI로 치자면 4500에서 5500 사이가 제일 적당한 것 같습니다. 또 eDPI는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까 DPI 있죠. DPI의 인게임 감도 아까 전에 제가 11.95라 했죠. 뭐 10이라 치면은 저는 한 4800을 쓰네요. 그리고 극저감도 아까 전에 했던 그 극고감도 같은 경우에는 초보자들에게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이제 극저감도 극고감도는 뭐 쪼낙 선수나 개구리 선수 있죠. 그런 분들은 몇 분 안 계시잖아요. 그거는 애초에 자기가 그런 거에 적응이 돼 있고 애초에 그런 게 맞았던 거야. 예. 근데 우리가 개구리 선수 잘하는데, 쪼낙 선수 잘하는데, 극고감도를 해볼까? 저감도를 해볼까 했는데 따라 해봤습니까? 잘 되던가요? 안 되죠. 네. 그래서 무난한 감도를 쓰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과감하게 감도를 뭐 극고감도, 극저감도, 뭐 중감도 다 써보세요. 정확하게 찾을 필요가 없어요. 네, 과감하게 감도를 바꿔보세요. 그럼 자기에게 편한 감도를 대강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찾았습니다. 나는 느린 게 좋아. 아니면 나는 적당한 게 좋아. 잘 써야겠죠, 그 감도 가지고. 감도 찾는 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훈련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큰 관점에서 본인이 저감도 스타일인지 중감도 스타일인지 고감도 스타일인지 찾았습니다. 그럼 이제 잘하기 위해서 더 세밀하게 감도를 찾아야겠죠. 이거는 뭐 유튜브에 감도 찾는 법 있으면 다 있어요. 하나씩 한번 참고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거는 저의 방법입니다. 녹화를 하세요. 녹화를. 그리고 인공지능 봇을 만들어서 때려도 되고 이제 빠데를 돌려도 돼요. 네, 무의식적으로 움직이는 적을 한번 때려보세요. 사실 이거는 훈련장 봇보다는 그냥 사람을 때리는 게 좋을 거예요. 네, 얘들은 너무 일정해. 뭔가 자기가 때린 건데 조금 뭔가 앞서 나간다 이러면은 조금만 줄이는 거. 너무 못 따라간다 이러면 조금 올려보고 말 그대로 네, 보고 판단하는 겁니다. 녹화를 하면서 또 속도를 좀 줄여보세요. 재생 속도를. 그러면 더 세밀하게 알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다 필요 없다는 게 사실 감도 찾는 법이나 에임 연습에는 왕도가 없어요. 뭐 정확한 방법이 있었으면은 다 그렇게 해서 다 에임이 좋아서 다 프로 게임 하면 돼요. 근데 왜? 사실 지금 말하는 방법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어떤 감도를 쓰던 간에 적응하는 것이랑 이제 같은 감도로 꾸준하게 연습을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들도 그렇겠지만 대다수의 유저들이 오늘 에임 안 좋은 것 같은데 오늘 왜 안 맞지? 하면서 막 감도를 계속 바꿔요, 수시로. 그래서 이 방법이나 아니면 유튜브에 있는 방법들을 참고만 해보시고 어느 정도 자기가 편한 감도까지만 찾았다, 조금 막 안 되더라도 계속 참고 계속 연습을 해보세요. 저도 마찬가지 그랬던 적이 있었어요. 아, 오늘 왜 안 되지? 조금 바꿔볼까? 0.5 올려볼까? 막 이랬는데 막 계속 제자리 걸음 아니면은 더 안 됐었어요. 안 돼요. 네, 항상 같은 감도로 꾸준하게 연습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러면 분명히 에임이 늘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이 감도를 가지고 어떻게 연습을 하느냐. 저는 항상 방송을 키면은 뭐 훈련장에서 막 때려요, 이렇게. 사실 이거는 큰 연습이 안 됩니다. 말 그대로 아, 오늘 오버워치를 처음 키고 아, 그냥 손을 푸는 정도. 이제 본인이 에임이 좋아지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그 유튜브에도 아마 있을 거예요. 그 사야플레이어님 연습 방법이라고. 일단 연습 모드로 해놓겠죠. 그리고 맵을 하나 정해줍니다. 근데 적팀에다가 봇을 넣으세요. 평소에 자기가 때리고 싶은 애들 밸런스를 잘 맞춰서 이제 들어갑니다. 네, 그 연습 모드로 해서 계속 초급 봇을 때리면서 연습을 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아무래도 얘들은 무빙이 일정하기 때문에 그냥 이것도 훈련장이랑 비슷하게 좀 연습을 하는 정도로만. 네. 그래서 막 얘를 때리면 돼요. 네. 맞죠? 그 이제 사야플레이어님 같은 경우에는 헤드를 이렇게 때리더라고요. 그러면은 아우 씨, 나 죽을 것 같네. 여튼 지금 빨리빨리 좀 할게요. 그 섬광도 없애야 돼요. 지금 보면은 막 나 죽을 것 같아. 예. 이렇게. 자, 이런 연습을 하시고 우리는 실전을 들어가야 됩니다. 실전. 거기에 근접한 게 게임 탐색기에 아마 아실 분들 있을 거예요. 에임이라고 치면은 에임 연습방이 쫙 나옵니다. 여기는 이제 그 리스폰이 빨라요. 리스폰이. 아무래도 빠데나 경쟁전을 돌리면은 내가 계속 죽어요. 그러면은 기다린다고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은 에임 연습방 들어가면은 리스폰이 엄청 빨라요. 계속 나와요, 죽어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아까 전까지는 훈련장이나 연습 모드는 다 봇이었습니다. 걔들은 사람이 아니에요. 무빙이 일정하고 바보들입니다. 하지만 여기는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하기 때문에 연습에 최적화된 곳입니다, 여기가. 그 다음에 뭐 그 외에 뭐 에임 히어로 뭐 이런 것도 있는데 물론 도움은 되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큰 도움을 얻지 못했어요. 그리고 에임도 중요하지만은 오버워치는 게임 이해나 센스도 같이 늘리는 게 좋기 때문에 에임 히어로만 하는 것보다는 오버워치를 하는 게 계속 하는 게 그냥 좋을 것 같다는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트래킹 유저들 이제 팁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즘에 아마 제가 영상을 이제 노조준점 영상을 많이 올리는데 노조준점입니다. 네. 조준선을 없애버리면은 적이 이렇게 깨끗하게 다 보이죠. 그러면 상대방 움직임을 조금이라도 더 잘 읽을 수 있고 그리고 그런 습관을 가지도록 도움을 줘요. 네. 진짜 이 트래킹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 움직임을 좀 집중해서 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노조준점이 정말 좋다 생각해요. 그리고 지금 이것은 보시지만은 또 한 가지 더 팁이 있다면은 캐릭터 기본 이동 속도를 좀 숙달하시는 게, 아니면은 윈스턴 점프해서 윈스턴이 점프했다 떨어지는 속도, 아니면 겐지가 2단 점프하는 이런 속도, 기본 점프, 이런 낙하 속도에도 익숙해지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친구들이랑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이동 속도를 이해해서 상대방이 만약에 일정한 무빙을 했을 때 뭐 아나가 일자로 이렇게 움직인다 이러면은 대부분의 탄을 다 맞출 수 있는 정도의 연습이 되어야 됩니다. 뭐 여기까지 뭐 도움이 되셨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제가 생각하기에 뭐 중요하다고 뭐 느끼는 점들을 뭐 대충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구독 눌렀어? 꾹!